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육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귀한 생명의 잠언 말씀이 왔습니다. 와, 주일 말씀, 수요 말씀이 아니라 새벽 말씀으로 왔는데요. 이렇게 말씀이 귀하고 귀하다는 것을 가뭄에 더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단비가 내릴 때 물의 귀함을 느끼듯이 말씀의 귀함과 가치를 더 느끼는 것은 새벽 잠언이 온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오늘 잠언 열다섯 개인데요. 네, 쭉 아, 간만에 받으니까 네, 이 말씀을 하나라도 빼놓을 수가 없네요. 말씀을 하나하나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오늘 이 시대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오늘 키워드로 뽑은 것처럼 급히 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말씀 다시 보면서 여러분 모두 곱씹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날 고생하며 살던 때를 회상하면 현실에 감격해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게 된다. 기도하여 자기 갈 길을 가는 자와 사망으로 가는 자를 잡아주고 이끌어주면 하나님도 성령님도 예수님도 기뻐하시며 영원토록 그 의가 빛나게 대해 주신다. 네, 지난날을 생각하면 정말 감격할 수밖에 없죠. 감사합니다, 주님. 대화가 일이다. 삼위와 예수님과 대화다. 기도가 일이다. 급히 하여라. 일해야 일이 된다. 왜 태만하냐? 연구가 일이다. 극적으로 하여라. 아멘. 아는 자는 일한다. 노는 자는 망한다. 진정으로 일하는 자가 충성으로 일하는 자의 그 심정을 알아준다. 일을 해봐야 일이 얼마나 필요한지 안다. 아멘. 일할 줄 모르면 일만 저지른다. 배우고 하여라. 알고 보면 할 일이 너무도 많은데 할 일이 없다고 하며 인생이 서산에 해지기 전 노인들같이 논다. 할 일을 두고 노는 자는 후에 가서 그 대가가 닥칠 때 혼자 후회하고 이를 갈며 고통을 받는다. 기도의 일을 먼저 하여라. 아멘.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할 일을 안 하면 일할 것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 하나님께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먼저 기도해 보아라.
사명자는 젊었을 때 나는 할 일 없어 청춘이 다 간다고 매일 울면서 기도했더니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일을 하게 하셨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 먹을 것이 생기나? 하고 막연했다. 결국 그래도 할 일이 없으니 기도만 했다. 그로 인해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이 일을 맡겨주셔서 섭리의 일을 하게 되었다. 아멘. 네, 기도함을 통해서 오늘 해가 지고 하루의 삶을 마무리할 때 후회 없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급히 또 급절히 기도를 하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심정을 알고 함께 더 기도의 차원을 높이시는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가 일이다. 급히 하여라. 안녕.